안녕하세요, CG팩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D printing을 하기 위해서 캐릭터를 분해하고 다시 조립할 수 있도록 파트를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캐릭터를 보여드리면요, 출력을 해서 다시 조립할 수 있도록 파트를 나눴습니다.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식의 파트가 나눠져 있고, 그리고 각 파트마다 이렇게 키 암수 형태로 지금 파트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3D 출력을 하고 나서 이제 각 파트를 조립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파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Live Boolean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해갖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 이 Live Boolean이라는 기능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 버전 ZBrush를 사용하면서 Live Boolean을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Live Boolean을 사용을 하면서 이런 파트 나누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제가 알게 된 그러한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갖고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쉼표를 눌러갖고 light box를 킨 다음에 tool에 가갖고 간단한 캐릭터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wireframe을 보면은 다행히 이런 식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분리하는데 더 쉬운데 처음부터 한번 분리를 하고 이제 파트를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W 눌러갖고 이런 식으로 전부 같은 색으로 polygroup을 나눈 다음에 각 파트를 나눌 부위를 polygroup을 먼저 나눠주는 겁니다. 컨트롤 shift 누른 상태에서 Slice Curve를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Slice Curve에 대해서는 전 시간에 알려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에 제 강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컨트롤 shift 누르고, 자, layer가 있다고 하니까 먼저 layer를 bake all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다시 시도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뉘어요. 다리 부분이 잘리는 게 같이 잘리는 게 원치 않으신 분들은 우선은 컨트롤 shift 누르고 Select Lasso로 갑니다. 그리고 컨트롤 shift Alt 누르고 밑에 부분을 숨겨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Slice Curve로 간 다음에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나눠 갖고 이제 파트를 나눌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있는 Select Lasso를 활용해 갖고 이런 식으로 나눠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polygon 숫자에 따라서 이렇게 각이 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Slice Curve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한 다음에 잘라주면 되는데, 밑에는 숨기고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팔 쪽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누고 이런 식으로 나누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을 한 다음에 Control Shift 누르고 숨기고 싶은 polygon만 이렇게 잡아서 숨긴 다음에 Split 메뉴에 가서 Split Hidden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 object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빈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채워주면 됩니다. Modify Topology에 Close Hole을 해주면은 이와 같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팔도 채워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키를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암수 파트라고도 하는데요. 저 같은 케이스는 브러쉬를 따로 만들어줬어요. 아이맨 브러쉬를 제작을 했는데, 이것도 아이맨 브러쉬 제작 방법도 제 강좌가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폴더 안에다가 섭키라는 이 아이맨 브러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꼽은 다음에 암수 파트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해준 다음에 또 한번 분리를 해주면 됩니다. 저는 간단하게 단축키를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Split Hidden을 해주면은 이와 같이 파트가 나눠지게 됩니다. 굳이 아이맨 브러쉬로 만들어 갖고 작업하지 않아도 되고요. 만약에 간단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모양의 shape의 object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간단히 방법을 보여드리자면은 큐브 3D를 하나 선택을 하고요. Make Polymesh 3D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Deformation 메뉴에 가갖고 Taper라는 메뉴로 옵션 중에 하나만 Y만 잡고 이렇게 taper를 좁혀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다시 위에 여기 메뉴로 돌아가갖고 캐릭터가 있던 파일로 돌아가서 append를 해서 방금 만들어 놓은 키를 불러옵니다. 이거를 가지고 W, E, R 중에 하나를 눌러서 이렇게 조절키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동을 시켜 갖고 일일이 수작업으로 키 위치를 맞춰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저는 아이맨 브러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암수파트가 만들어져 있으면은 이거를 맨 아래로 일단은 보낸 다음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버튼을 일일이 눌러서 맨 아래로 내려줘 줄 수도 있는데, 간단한 방법은 Shift를 누르고 이 화살표 down을 눌러주면은 맨 아래로 내려갑니다. 팔도 Shift 누르고 맨 아래로, 몸도 맨 아래로 내려다 줍니다. 몸을 이제 상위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Live Boolean이라는 버튼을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제가 선택된 몸 subtool 보면은 여기에 화살표 표시가 있는데 이걸 눌러주면은 밑에 세 개가 영향을 받는다라는 뜻이고요. 여기부터 스타트가 된다라는 건데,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여기에서 일단 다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빼고, 자, 여기에 있는 두 개가 이제 이 표시를 따라서 합쳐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가운데는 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object를 위에 있는 거에서 subtract 빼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것은 교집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object가 겹치는 부분만 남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합쳐져 줘야 되겠죠. 몸에서 합쳐주는 거고, 그 다음에 팔에서는 빼주는 걸로 해갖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기에다가 몸에다가 이 키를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combine을 하고 그 다음에 눈 표시를 두 개만 한 다음에 start object를 선택을 하고 boolean에 가면은 make boolean mesh라는 이게 활성화가 돼요. 이게 지금 여기 상단 위에 있는 live boolean이 활성화가 돼야지만 활성화가 되거든요. 이거를 눌러보면은 이제 상단에 가보면은 umesh라는 이름의 파일이 다시 만들어집니다. Append를 눌러갖고 만들어진 object를 불러와 보면은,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보면은 맨 밑에 합친 object가 이렇게 들어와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mesh가 깔끔하게 들어옵니다.
자, Live Boolean의 지금 최고의 장점은 뭐냐면은 Dynamesh를 해갖고 이렇게 두 object를 붙이다 보면은 존재하는 디테일들이 많이 사라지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Live Boolean은 그러한 단점 없이 이렇게 두 object를 깔끔하게 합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굳이 3D printing을 해서 이렇게 파트를 나눈 작업뿐만 아니라 평소에 이렇게 두 object를 합치고 싶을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팔도 이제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숨겨 놓고, 자, 요번에는 팔을 기준으로 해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를 꺼주고 이제 몸은 필요 없죠. 이거는 이제 지워줘도 돼요. 그래서 delete 하고, 왜냐면은 여기 append 했던 얘가 있으니까 일단 치워 놓을게요, 위로. 그 다음에 이제 팔을 가지고 이번에는 키가 들어가는 그런 부분을 만들면 되니까 요거 만들어줬던 shape을 이번에는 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요거 표시를 스타트로 해주고 그 다음에 눈 버튼을 켜서 보여주는 겁니다. 빼는 걸로 했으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키 mesh가 subtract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모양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와 했던 것처럼 make boolean mesh를 눌러주면은 또 상단에 생기겠죠? 여기 생겼죠? Append를 가지고 이렇게 불러옵니다. 새롭게 생긴 이렇게 mesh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얘는 더 이상 필요 없기 때문에 지워줘도 돼요. 자, 여기서 암수 파트가 만들어진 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3D printer로 출력을 하시고 나서 나중에 이렇게 따로 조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캐릭터를 놓고 보여드리자면은 저도 이런 식으로 일일이 파트를 나눈 다음에 출력을 해갖고 3D 프린트로 조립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열심히 출력을 하고 있으니까 출력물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업데이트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